아까 이 방에서 졌기 때문에 복수전. 아, 근데 복수 못하겠는데? 종족 져 있는데? 야, 선포라도 해야겠다. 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복수가 아니라 개뚜두교 맞겠는데 은근히 잘하던데 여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 빨리 구해보세요 소실님. <coughs> 시미치 깔끔한데? 아, 지금 감기가 좀 심하게 걸려가지고. 아, 저 테란 초이스 돼 있었나요? 아씨, 누가 태초했었나 보네. 소리를 9시로 날리면서 투스타 레이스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찰도 좀 가야 되지 않을까? 그래도 너무 암흑으로 하는 거 아니에요? 한시는 아 이렇게 죽는 건 아니, 이거를 뭐 거의 태평양처럼 막았니. 죽지 당연히. 태평양보다 넓은데 당연히 죽죠. 버틸 없습니다. 이사 이사. 아, 이방 복수하려고 들어왔는데 개두들겨 맞겠는데 패드까지 떴는데, 아, 복수가 아니라 지금 또 두들겨 맞게 생겼어요. 아우, 걸렸네요 오버로드에. 그래도 무탈 진영이라 좋은데. 아, 한시 안 털렸으면 무조건 이겼네. 헌터로 유인을 하고 링을. 아! 이게 잡히냐. 아, 딱 벌, 딱 끝나죠. 센으로 유인해도 죽긴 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해보자, 한번. 해볼만 하다. 막 도저히 못 이길 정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5시가 좀만 받쳐주면 내가 또 해볼게, 이거. 나를 믿어보시오. 잘 따라라. 얼른 때려봐. 아, 3렙이었구나. 칼 빠르네.
부속 건물 완성.
아! 아, 욕심냈네. 그냥 레이스 좀 살렸어야 되는데 지금 너무 불리해서 레이스 하나가 너의 심장이라 생각을 하고 썼어야 되는데 뭉치기도 안 하고 있네.
아, 클로킹 날라가 넘어갔네. 아, 원레이스 중에 너무 타격이 큰데요, 스틱님. 이렇게 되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저도 자꾸 너무 까불어요. 본인 헌터를 믿고. 본인 헌터를 믿고 까부는 거였거든요. 근데 너무 까불었어요. 스포가 없다면? 아, 박아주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도 무탈은 다 잡았다. 아이고. 아이고.
부속 건물 완성.
맛깔나게 땄어, 오버 어때? 오버 땄어, 어떤데? 아이씨, 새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오. 미안해. 암흑. 랠리 실수. 지금 감기 때문에 집중을 못하네, 스틱이가. 지금 유닛 흘리고 자꾸. 왜 자꾸 유닛 흘리는 거니. 집중을 좀 해라. 랠리를 좀 유비로 바꿔야지. 이게 아쉬운 거지, 플레이가 오늘. 그 정도 아니잖아, 너. 아니, 포토캐논 존나 많이 지었어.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그냥 11시에 생각보다 비어있거든요. cloaking mana가 없어가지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연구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우리 그 멀티가 그 6시 게 아니고 그 우리 뭐야 거시기 우리 그 죽으신 테란 형님 거였구나. 마린이 도움이 되겠니? 중후반인데? 백마린? 아이고, 무탈은 일단은 다 잡아 부려 줍니다. 6시는 물량해야죠, 물장. 발제 테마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업그레이드 완료.
아, hatchery. 칼은 없다. 한방 9시 가자. 제발 좀 기다려봐요 형들. 제발 침착해, 릴렉스. 나도 같이 싸야 돼. 아이, 나도 같이 싸야 되는데 따로 죽으면 어떡해 형들. 아, 같이 싸웠으면 이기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팔이 너무 헷갈린다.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다크는 지금 의미가 없어. 템이 없다. 9시만 밀면은 이거 잠깐만, 상대 이거 잘하면 이 경기를 질 수가 있겠는데요. 지금 상대도 지금 방심하면 안 돼요. 상대분도 이거 100대0 게임이었는데 이걸 지면 상대도 멘탈이 나갈 거거든요. 아까 이 방향 개발렸기 때문에. 네, 멀티가 왜 이러니? 깨알 레이스로 괴롭혀주면서 탱크 거기 견제할게.
연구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MMP 개발도 해주면서 천천히 센터를 잡아가는 거죠. 그냥 스포 하나는 깨버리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탱크로 토스 견제해주면서 12시 뭐하는 스캔 한번 뿌려보고 하이브입니다.
부속건물 완성.
괴롭죠. 레이스로 괴롭히니까. 뿅 뿅 뿅 뿅 뿅 뿅 뿅 뿅. 이거 뿅 뿅 뿅 뿅. Templar Templar Templar. 센터 온다. 꼬라봐. 저거, 야, 나 레이스 다 죽었다. <laughs> 괜찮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템이 없어. 그냥 씨발 과감하게 가바로 1, 2로 망해. 씨발 망해. 가자, 괴물량. 홍보 못했다. 아! 이거 두 명 무조건 구독인데, 이거는. 아, 홍보를 못했네. 이거 무조건 구독이었지. 안 할 수가 없는 게임이었잖아, 이거는. 아.